폭행 범죄를 저질러 집행유예형을 받았던 전북대 의대생이 항소심에서 실형을 선고받고 법정 구속됐습니다. 피해자와의 합의 등이 감경 요소로 작용했던 일 심과 달리 재판부는 여전히 피고인이 반성하지 않고 있다고 봤습니다. 허현호 기자입니다.
강간과 상해, 도로교통법 위반 등 혐의로 기소된 전 전북대 의대생 A씨. 지난 이천십팔 년 구월 피해자가 거부 의사를 밝혔음에도 힘으로 제압한 뒤 성폭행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. 지난 일월 전주지방법원은 징역 이 년에 집행유예 삼 년을 선고했지만 항소심은 달랐습니다. 재판부는 집행유예형을 선고한 일 심 판결을 파기하고 징역 이 년을 선고해 피고인을 법정 구속했습니다. A씨의 법정 구속을 가른 것은 범행에 대한 반성 여부, 피해자와 합의했다는 사실을 피고인의 진지한 노력으로 보고 감경 요소로 적용한 일 심 판결과 달리 항소심 재판부는 피고인이 명목상 범행을 인정하고 반성한다고 말은 하고 있지만 강간 혐의는 사실상 부인하고 있는 데다가 수사 직전 자신에게 불리한 내용이 담긴 문자 메시지를 선택적으로 지우는 등 치밀함까지 보였다고 판시했습니다. 비록 무혐의 처분을 받았지만 지난 이천십오 년과 이천십육 년에 미성년자 강간치상 등 혐의로 두 차례 피소됐던 사실과 포렌식 결과 소개팅 앱을 통해 다수와 성매매를 시도한 정황을 볼 때 여성에 대한 왜곡된 성인식을 가진 것으로 의심된다고 언급했습니다. 시민단체들은 기자회견을 통해 성범죄 가해자들에게 경종을 울리는 판결이라며 환영의 뜻을 밝혔습니다.
이번 판결은 성폭력을 저지르고도 피해자와 합의하는 것이 더 이상 감경되지 않는다라고 하는 굉장히 의미 있는 판결입니다.
합의 여부로 양형 기준을 달리했던 사법부가 성범죄에 대한 엄중한 판단을 이어갈 수 있을지 관심입니다. MBC 뉴스 허연호입니다.